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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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들리십니까, 여러분? 들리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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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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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언니가 기타! 기타, 기타! 아직 술은 안 열었어요. 술은 안 열었는데 일단은 사온 거 구경 거시기 머시기 하려고.
나이스 타이밍.
오, 천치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구, 좋아요, 좋아요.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요. 짠. <laughs> 이거 소자거든요? 이거 소자. 그리고 오니가 가서 이것저것 많이 사왔어. 음. 일단은 여러분 얘기했던 이거는 오니가 궁금해서 산 거고요. 그 칠리 토마토인데 궁금해서 샀고, 닛산 거.
닛신 컵누들 칠리 토마토. 뭔가 맛있어 보이잖아 이거 엄청? 그쵸? 이거랑 얘기에 나왔던 불닭볶음면인데 이게 그 뭐지? 작은 게 있어가지고 사가지고 왔어요. 음. 그리고 라면땅 얘기한 거. 라면땅. 짜자잔. <laughs> 짜자잔. 이거 뭐지? 그 햄버거 젤리. 버거 젤리. 부가 젤리. 아니 갔는데 그 눈알이 없는 거야. 이 속상했어. 추파추스. 추파추스 오니가 많이 안 먹는데 이거 진짜 몇 년 만에 먹는 걸걸? 추파추스 딸기 아이스크림 맛? 아, 아이스크림은 그거 샀어요. 그 베라까지는 너무 멀어가지고. 술 아직 안 갖고 왔어요. 술 아직 없어. 응. 일단 자랑하고 술 꺼내오면은 하려고. 그 동결 건조 수박 젤리. 신기하죠? 이상한 게 있어서 갖고 왔어요. 이것도 전에 마시고 싶어가지고 궁금했는데 찾았어. 코코팜. 안 마셔봤거든요, 코코팜? 벌크업 중이냐고요? 다 먹을 건 아니야. 그냥 한 입씩 한 입씩 하지 않을까? 그리고 궁금했던 꿀젤리. 방송, <laughs> 방송 핑계로 산 거야, 이거 다. 먹고 싶었던 거. 그리고 설곤약. 이것도 궁금했어. 요즘 인기 지났나? 그 잼민이들이 많이 사 먹는다는 설곤약. 그리고 고추 양념포. 그리고 이거, 이거 우리 시절 <laughs> 설곤약. <laughs> 우리 시절 설곤약. 이거 네모 스틱, 네모 스낵. 근데 소고기 맛이 없었어. 소고기 맛이 찐인데 소고기 맛이 없었어. 젠장. 그리고 오장군. 이것도 먹고 싶어서 샀고, 이거 오니가 가끔 그 아이스크림 무인집 가면은 쇼다리가 없었어. 쇼다리가 없었어. <laughs> 젠장. 그래서 오늘 가끔씩 그 무인 아이스크림집 가면은 오니 일하면서 쭈쭌쭈 해가지고 먹기 좋아가지고 먹는 거랑, 밤양갱 없어가지고 밤. <laughs> 밤양갱이 없어가지고 그냥 밤 사옴. <laughs> 밤양갱이 없어서 그냥 밤. 그리고 이것도 옛날에 먹었던 것 같은데 무슨 맛인지 기억이 안 나서 사온 사이다 매일장. 그리고 키스 젤리. 야! 이것도 오니 최애 젤리거든요.
그리고 얘기 나왔던 허니버터칩. 근데 아마 다 못 먹을 거야. 다 못 먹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 일단은 이거랑 불닭볶음면이랑 이거를 좀 해올까 싶거든요. 아, 요아정! 요아정도 뭔가 집 근처에 요아정이 없었어. 그 배민을 봐봤거든요. 근데 요아정이 없었어. 맞아요. 아이스크림 문인 편의점 갔다 왔어요. 뭔가 불닭볶음면도 많이 못 먹을 것 같고, 모니가 불닭볶음면을 그 뭐지? 거기만 갔거든요. 그거만 먹어봤거든? 그, 그 핑크 색깔 그거. 핑크색밖에 못 먹어봤어. 까르보 불닭 맞아 맞아. 그거 말고는 먹어본 적이 없어, 불닭. 특대 언니. <laughs> 언니 돼지가 돼. 그래서 일단은 간식들은 옆에다 치워둘 거고요. 술 갖고 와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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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먹을 것 같아요. 음. 진짜? 기다리다 비웠어? 안 돼. 첫, 처음엔 같이 마셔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이거 간식들 한쪽에다가 몰아서 치워놓고 얘 따뜻한 물 받아서. 헉! 나 정수기 샀다. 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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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랑. 나 정수기 샀다. 히히히 히히히 히히히. 정수기 정수기한테 이름 붙여줌. 정씨. 우리 집에 정씨 있어요. <laughs> 아, 우리 집 정수기에는 얼음 안 나와. 그거 바, 그 방송 때 소리가 너무 클 것 같아가지고. 그, 새 건 아니고 중고로. <laughs> 중고로 구했어. 술 갖고 오겠습니다. 이거 물 받고, 정수기가 좋은 게 뜨거운 물이 나와. 그래서 너무 좋아. 그래서 여기 물 받아가지고 오고 얘 치우고 술 갖고 올게요. 이제 미성년자 바이. 안녕 미성년자. 안녕. 잘 있어. 이제 일찍 발 닦고 자. 발 닦고 들어가 자. <laughs> 들어가 <laughs> 들어가 들어가. <laughs> 애기는 가라. 애기는 가라 가라. 이제 어른의 시간이다 이거야. 빰바 오바 오바. 애기들은 오바 오바. 오니가 제일 애기라고요?
애기 가면 오니도 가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나, 나 방종해야 돼? <laughs> 목소리는 오니도 자체 퇴강이라고? 아니야! 나 이천 살이야! <laughs> 아, 왜 오바야! 아니야, 미성년자, 미성년자 빤스들만 빠이빠이에요. 자. 나 미자 아니야! 나 술 마실 수 있어! <laughs> 설탕 여기. <laughs> 아, 맞아. 땅콩도 있어요, 저. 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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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바. 오늘 술 가지고 올게요. 십구 일단 걸어놓겠습니다. 슉. 슉. 자고 왔다가 술이랑 안주 지금 주문했다예요. 아, 지금 주문했으면 같이 마실 수 있잖아. 한 잔해. 이미, 이미, <laughs> 이 오니 기다리다가 취한 사람 어때? <laughs> 어떡해. <laughs> 자, 이거 술 가지고 올게요. <laughs> 물론이지, 당직이래. 나, 나 술 가져올게. 혁. 오, 뭐가 이렇게 많아. 오, 오, 너무 많아. 오, 노, 오, 노. 그림은 오늘 그리지 않을 거야. 인형. 아, 야, 이, 절로 가. 왜 여기 있어? 설탕 여기 두고, 이씨. 과자도 네, 짱. 아, 맞아, 맞아, 맞아. 얘 얼려야 되나? 너 얼려야 하니? 아, 아니네. 뭐지? 몰라. 먹어보면 알겠지. 아! 절로 가!
빠빠. 어. 아나타나타나타노 아이츠지시데.
できることならできることなら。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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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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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든.
오빠 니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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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요시. 공기. 어. 오. 아싸. 호. 어, 뭐야? 들리네? 안 껐네? 아, 진짜?
운이님 마이크 켜져 있어요.
<laughs> 아, 그렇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혼자 말했다고, 나? 거짓말. 아, 혼자 말했어요, 저?
넘어질 뻔했지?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닌데 불닭볶음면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가지고 <laughs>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서 불닭볶음면 물 받은 채로 소스를 붓다가 어 이게 아닌가? <laughs> 하고 어라라 하고서 다시 백했음. 이게 아닌가? 예상했었다고? 진짜? 아, 영도 감사합니다.
날씬하고 딱 빠진 섹시한 난 토끼예요.
아.
날씬하고 딱 빠진 섹시한 난 토끼예요.
계열받아.
풍만한 가슴 탱탱한 힙업 난 토끼예요. 슈퍼모델 일 등 몸매야 난 토끼예요. 책 속에 난 항상 깜찍하고 하지만 난 도도하고 하이힐이 어울리는 섹시함의 결정판 숙녀야.
뭐가 아쉬워요. 아.
날씬하고 짝 빠진 섹시한
진짜 개허접하게 부른다.
날씬하고 짝 빠진 섹시한 난 토끼예요.
짜증나 진짜. 감사합니다. 아주 유명한 토끼라고. <laughs> 자, 짜자잔. 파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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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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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치비. 자, 짱짱이죠? 얘부터 소개드리자면 황도입니다. <laughs> 여러분이 말씀하신 것들 중에서 우리가 갖고 올 것들은 최대한 갖고 왔어. 황도, 새우는 온기가 약간 있어요. 하지만 죽은 지 꽤 오래된 것 같아요. <laughs> 온기가 살짝 느껴지지만 죽은 지 꽤 된 느낌이고요. 그리고 세로, 세로랑 이거, 이거 오랑지랑 그리고 이거 시그램이 여기 있거든요.
시그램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하면은 아, 하이볼이 맛있게 만들어진다는 소문이 있어서 시그램을 사왔습니다. <laughs> 시그램을 사왔고요. 아 잠깐만 잠깐만 너무 무거워. 잠깐만 잠깐만 아! 아! 무거워. 아! 잠깐만 어디다 두지?
나만 방송 채팅창 멈췄냐? 커피가 쓰다.
어? 진짜 왜, 뭐, 왜 멈췄지 이거? 혁? 석? 어? 진짜네? 샥? 샥? 어? 얘 왜 멈춤? 어? 진짜 왜 멈췄지? 어? 어? 잠깐만요. 뭐야 너 뭐해? 왜 안 움직여? 오니한텐 채팅창 보여요. <laughs> 오니한테는 채팅창이 잘 보여. 어... 특별히 뭔가 오류난 게 없는데? 하이볼을 탄산수로 만들 거면 위스키가 좋은 거야 합니다. 아, 그래요? 어, 아닌데? 코드 똑같은데? 뭐지? 리방? 아니면 채팅을 꺼버리지 뭐. <laughs> 채팅, 채팅 꺼버리지 뭐. 채팅 끄고, 뭐지? 이거 오니가 만든 채팅이거든요? 이걸 끄고, 어딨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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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아이 그런 무서운 소리 하지 말아요. 언니 약간 에이아이 이런 거 약간 무서워함. 그리고 약간 기계에 대한 불신이 존재해요. <laughs> 기계에 대한 불신이 존재하는 진짜 할망구 같은 성격을 가져가지고요. 뭐지?
어? 어? 이것도 이러네? 뭐야? 어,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치지직 자체가 이러네? 그러게. 잠시만요. 제가 껐다가 다시 열었다가. 어, 이상하다. 리방을 할까요? 어, 진짜 이상한데? 아, 채팅을 끄고 할까? 오케이. 그러면은 오니가 한 이 분 정도 기다렸다가 다시 리방을 할게요.